안녕하세요, 텍스풀입니다. 오늘은 정말 죄송하게도 제가 이렇게 누워서 인사를 드리는데, 차도 사고 이제 뭐 일도 구해서 하고 있어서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지내고 있었는데 지금 눈에 다래끼가 나서 오늘 병원도 갔다 왔는데, 일단은 제가 작년 10월에 신청한 아직 헬스카드를 못 받았어요. 그래서 일단 돈을 내고 가야 되는데, 그래도 약사한테 물어보니까 일단은 다래끼가 오늘부터 시작했으니까 한 2, 3일 뒤에도 계속 다래끼가 안 없어지면은 병원에 와서 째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40불 정도 할 것 같은데 나중에 헬스카드를 받으면 다시 그런 거는 공제받을 수 있다, 지원받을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온찜질을 최대한 잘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다래끼가 생기면 그냥 약국 가서 약을 사 먹기도 하고 뭐 이렇게 안약을 처방받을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여기는 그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꼭 그 의사를 만나야 그 다래끼 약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오늘부터 이제 찜질을 아침 저녁으로 좀 잘 하면서 몸 관리를 할 생각입니다. 이제 사실 뭐 스트레스를 받는 것도 딱히 없고 해서 좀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눈에 다래끼가 났습니다. 그리고 캐나다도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점점 퍼지기 시작해서 저도 막 마스크 사려고 이렇게 돌아다녀 보면 마스크는 진짜 다 매진이 돼가지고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다래끼 때문에 눈이 너무 간지럽고 불편한데 최대한 빨리 이겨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를 사가지고 제가 막 마트랑 이런 데도 좀 잘 갔다 오고 식당 같은 데도 가고 싶은 데도 가고 이 타운 구경도 하고 이제 다음 주에는 제가 사스카툰까지 한번 놀러 갈 생각인데, 여러분들한테 캐나다 시골에 대한 삶을 좀 제가 조금 더 가까이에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저도 기대되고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잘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계신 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 캐나다에 계신 분들도 다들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빨리 낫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토 있을 때부터 노프릴이라는 곳이 제일 저렴하다고 해서 일단 노프릴에 왔습니다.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은 약간 이마트 트레이더스, 아니야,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아니고 그 이마트에서 하는 뭐라 그러죠? 그 노브랜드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세일하는 게 있어서 잘 보면 이렇게 50%를 다 해주거든요. 근데 여기서 물론 질이 좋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못 먹는 것들은 아니라서 저는 주로 이렇게 50% 하는 것을 먼저 보고 이제 이렇게 다른 곳을 보면서 제 식료품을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양상추 50% 하는 거랑 이거 하나 샀고, 진짜 이랬던 적이 없다고 하는데 휴지 코스트코는 이미 다 솔드 아웃이고 휴지도 거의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마스크를 사려고 한 4군데 정도 약국을 돌아다녔는데 구할 수 없습니다. 지금 달라라마에 왔습니다. 달라라마는 우리나라로 치면은 다이소 같은 데인데 집에 모든 게 있는데 가위가 없어서 제가 주방용 가위를 사려고 하는데 지금 주방용 가위가 여기도 없네요. Canadian들은 주방에서 가위를 안 쓰나? 이게 가위를 사러 왔는데 주방용 가위가 없어요. 주방용 용품은 다 여기 있어야 되는데 가위 빼고 모든 게 있는 것 같은데 가위가 없습니다. 신기해요 진짜. <laughs> 달라라마에서는 이렇게 각종 운동기구를 파는데 토론토에 있을 때는 분명히 제가 푸시업 바를 본 것 같은데 사스케추안에서는 푸시업 바를 파는 달라라마를 본 적이 없어요. 진짜 아무리 찾아도 없고. 그래도 일단은 가위를 문구용으로 사서라도 일단 고기를 잘라 먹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슈퍼스토어입니다. 아까 노프릴보다는 개인적으로 슈퍼스토어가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인 것 같아요. 가슴살이 8kg에 18불. 이거는 어느 부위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23kg에 18불. 고기는 확실히 대체적으로 한국보다는 많이 저렴한 것 같아요. 이런 것도 확실히 저렴하고 돼지고기는 또 저렴하긴 한데 우리나라처럼 그 삼겹살을 구입하기는 정말 어려워요. 저는 굴을 안 먹기 때문에 굴은 관심 없고 랍스타나 가재는 한번 정말 먹어보고 싶은 방사능 걱정은 없겠죠.
그리고 다르게 우유가 정말 종류가 많은데요. 저는 흰 우유를 먹으면 가끔 약간 배가 불편할 때가 있어서 설할 때가 있어서 lactose free milk를 먹고 있습니다. 이 우유 말고도 기본적으로 보면은 뭐 아몬드 밀크나 소이 밀크나 이런 게 정말 다양하게 팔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간단하게 오늘 장을 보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어떤 어떤 거를 샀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었어야 되는데 제가 그걸 깜빡하고 찍지를 못했어요. 다음부터는 제가 장 볼 일이 있으면 꼭 이제 잘 촬영해서 현지 물가 정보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고 그렇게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지금 일을 구해서 계속 일을 하고 집에 오고 그냥 식료품 사서 집에서 요리해 먹고 약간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컨텐츠의 양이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제가 그동안 여기서 얻은 정보들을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고 뭐 영주권은 이런 거다, 이렇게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이곳에서 하고 있다, 또 그런 것도 알려드리고 또 시골의 모습도 많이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